할렐루야. 한없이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어, 저를 오늘 몽골 선교대원으로 또 세워주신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드려지는 몽골 선교 파송 예배를 기뻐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간증할 수 있도록 단위에 세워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의 자랑만을 나타내는 간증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영광만이 차고도 넘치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네, 저는 천정숙 권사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네. <clears throat> 어, 저는 원래 이월 십육일 날 분당 오륜교회에 어, 등록하였습니다. 예, 지금 저를 모르시는 분도 많으신 것 같아요. 처음 보는 분 계시죠? 예. <clears throat> 어, 분당 오륜교회를 우리 발길을 인도하고 여기를 전도해 주신 분이 우리 박선아 권사님 또 타견옥 권사님 두 분이 먼저 오셔가지고 여기 말씀도 좋고 교회 분위기도 좋고 다 좋다고 아주 좋다고 자랑을 해서 교회에 왔습니다. 예. <clears throat> 교회 출석 제가 첫 주는 등록을 안 하고 둘째 주에 등록을 했는데 어, 첫 주에 등록을 안 했더니 박선아 권사가 권사님 왜 등록 안 하냐고, 첫날부터 왜 안 하냐고 <laughs> 그래서 둘째 주에 등록을 했습니다. 그랬는데 그날 여성숙 권사님이 박선아 권사님한테 우리 몽골 선교를 가는데 함께 가자는 말을 하시는 걸 들었어요. 근데 박선아 권사님이 저를 보자마자 아, 같이 가자고, 선교를 같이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듣는 순간에 <clears throat> 저는 좀 몸에 전율이 흐르면서 감전된다는 기분으로 선교, 선교면은 가고 싶은 마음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어, 문득 우리 사도행전 아까 우리가 말씀을 읽었지만은 그 말씀이 사도행전 일 절 어, 그 말씀이 팔 절 말씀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리라는 그 말씀이 불현듯 떠오르면서 어, 도무지 거절할 수가 없고 또 남편하고 상의도 없이 그날 바로 약속을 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왜 내 허락 없이 그렇게 마음대로 하느냐고 이제 뒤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러는데 놀러 가는 것도 아니고 제가 몽골 선교 가는데 뭐 그 허락이 필요하냐 이러면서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몽골 선교를 가게, 가도록 되었습니다. 그런데 딱 결정이 나고 나니까 어, 선교 수장이신 우리 조요셉 선교사님은 카톡방으로 선교팀이 하나가 되게 하시면서 그때부터 우리 선교팀은 전쟁에 나가는 군사들 같은 훈련이 계속되었습니다. 매주 토요일 오후 세 시가 되면은 빠짐없이 나와서 선교 준비에 만전을 기했습니다. 재능팀 분담, 연습, 또 메뉴 준비, 물품 구매. 오늘 이제 우리 <laughs> 천국 그 댄스가 너무 멋있었죠. 예. 정말 너무 잘하고 이제 무언곡도 너무 잘하셨어요. 그래서 이런 연습을 매주 토요일 날 나와서 어, 하면서 또 통성 기도도 매주 아주 주여로 불러가면서 정말 기도를 뜨겁게 하셨습니다. 그랬는데 저는 몽골 선교, 선교 준비 기간에 마태복음 칠 장 칠 절의 말씀이 구하라 그러면 얻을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두드리라 그러면 열릴 것이라 말씀을 붙들고 우리 집에 기도 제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우리 며느리가 어, 인사 이동 문제로 <clears throat> 어, 좀 기도 제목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문제를 놓고 전심전력으로 기도한 결과 하나님께서 흔쾌히 응답해 주신 것을 경험하였습니다. 원래 일월 초순경에 어, 며느리가 어, 서울 사당동의 집이고 어, 회사 이름은 안 되겠습니다. 공사에 근무를 하는데 부장이에요. 근데 며느리가 어, 본사에 본사가 어, 진천, 충북 진천에 있는데 거기서 어, 춘천으로 발령이 났어요. 너무 엉뚱한 춘천에, 그것도 일월에 얼마나 추워요. 그래서 그쪽으로 발령이 났는데, 아, 어머니 너무 춥고 또 여기서 혼자 있으니까 또 집 걱정도 되고 또 손녀가 고일 수험생이 있기 때문에 또 케어도 안 되고 이러니까 정말 심란했어요. 아들도 심란하고 우리도 심란하고. 그래서 며느리가 아, 어머니 여기는 정말 힘들어요. 어떻게 있어요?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은 기도하자. 기도밖에 없다. 그런데 어머니 인사이동이 되면 이 년은 근무를 해야 다음 지역으로 인사가 된 저 발령이 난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아니야. 세상의 법은 이 년이지만은 하나님 법으로는 내일도 될 수 있어. 이랬더니 며느리하고 아들은 아니 어머니가 왜 저 생뚱맞는 소리를 하냐 식으로 쳐다보더라고요. 근데 아니야. 기도하면은 내일도 될 수 있으니까 하나님한테 기도하면은 빠른 시간 내에 어, 서울로 올라와서 집에서 근무할 수 있을 거야. 기도하자. 이랬더니 시큰둥하면서 어머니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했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때 이월 십육일 날 이 저 분당 오륜교회에 나와서 첫 기도 제목이 우리 며느리 서울에서 집에서 근무할 수 있도록 이동시켜달라고 <laughs> 기도 제목을 올렸어요. 또 그리고 또 저희 집 첫 심방에 목사님이 오실 때도 기도 제목이 어 우리 며느리 인사이동에 대한 기도를 어 올렸어요. 그랬는데 지금 그 기도 어 발령 춘천받고 지금 어 기도 응답을 받았습니다. 받았으니까 이 자리에 어 나오게 됐는데, 근데 어 육 개월 만에 그것도 본사 어 춘천, 진천, 진천이 본사인데 본사가 왕복 세 시간 거리예요. 그래도 왜 진천을 가기를 원했냐 하면은 서울 집에서 그 통근 버스가 있어요. 그 통근 버스를 다니, 타고 다니니까 집에서 다닐 수가 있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그럼 진천이라도 본사 들어오기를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멋진 하나님이신 것 같아요. 정말 우리의 기도를 다 들으시고 더 좋은 곳으로 어디, 어디로 옮겨주셨나 하면은 수원으로 발령을 나게 하셨어요.
박수 치세요. 아니, 진천으로 발령을 내달라 그랬는데 서울 집 가까이 옆에 사당동에서 수원이면 몇 분 거리예요? <laughs> 삼십오 분 거리예요. 그 발령을 수원으로 발령을 내주시니까 정말 너무 감사하고 정말 애들도 어머니, 어머니의 기도가 응답이 되셨어요. 어머니 감사합니다. 며느리가 전화가 왔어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저도 감사 기도를 하는데 정말 너무 멋진 하나님이시라는 걸 또 새삼 느꼈어요. 어떻게 진천까지 어, 우리는 원했는데 서울 집 옆에다 수원에다가 발령이 나버렸어요. 그래서 정말 아, 오륜교회를 살았구나. <laughs> 또 선교를 가기를 잘했구나. 우리 선교팀에서 정말 기도를 많이 했어요. 왜 그러냐 하면은 선교를 가면은 마귀 역사, 사탄은 <laughs> 정말 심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조요셉 전도사님으로 해서 통성 기도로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한 덕분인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우리 이 기도가 며느리가 육 개월 만에, 이 년도 아니고 육 개월 만에 서울 집으로 <laughs> 집에서 근무할 수 있는 수원거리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간증을 어, 제가 어, 하려고 한 게 아니라 우리 조요셉 전도사님이 그전 그전주에 토요일 날 모였는데, 아, 이번에 우리 파송 예배 때 우리 선교팀에서 간증을 두 명을 해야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전날 우리 며느리한테 이 기도를 응답을 받았어요. 그랬는데 아이고, 제가 나이가 선교 가는 중에서 최고 많아요. 고참이에요. 나이도 많지. 거기다가 온 지 얼마 안 되니까 아유 뭐 내가 해 이러고 시침이 딱 뜨고 이제 할 생각을 안 했습니다. 그랬는데 한 오 분 지났나? 조용히 이제 어, 전도사님도 다른 얘기 하시고 이랬는데 우리 김소연 집사님이, 나는 이쪽 끝에 있고 김소연 집사님은 저 끝에 있는데 김소연 집사님이, 나는 이름도 잘 몰랐어요. 근데 천정숙 권사님 간증하세요 이렇게 소리를 지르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래가지고 아니 저 양반이 간증 있는 거 어떻게 하냐, 내가 완전히 놀래서 이렇게 쳐다봤어요. 그리고 어머 어떡해, 나 사실 어제 우리 며느리 기도 응답 받았어요. 이제 선교팀들 있는 데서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뭐 또 박수도 나오고 이렇게 돼가 전도사님이 그러면은 권사님이 앞에 나가서 간증을 하세요. 이렇게 돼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가 어, 그 어, 몽골 선교대원이 간절한 기도가 어, 가분한 은혜로 응답해 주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가슴에 새기면서 우리가 미지의 땅 몽골 선교가 풍성한 열매를 많이 맺을 수 있도록 맡겨지는 임무에 성실하게 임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리고 어, 우리 분당교회 이 멋진 교회로 전도해 주신 우리 박선아 권사님, 탁 권사님 감사드립니다. 또 사랑합니다. 어, 또 저의 작은 신음에도 응답해 주신 하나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